이분들은 지금 아직도 삼재의 기운이 조금씩은 남아있을 거예요.
네네네.
돈을 가장 많이 잃으신 분들은 힘드셨을 거야.
그쵸.
초반 대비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불사 천간입니다. 미리 보는 2022년 임인년 소띠 소띠분들 26세, 38세, 50세, 62세, 74세죠.
네. 네.
이분들은 지금 아직도 삼재의 기운이 조금씩은 남아있을 거예요.
네네네.
돈을 가장 많이 잃으신 분들은 힘드셨을 거야.
그쵸. 금전적으로 타격이 있는 게 제일 힘들겠죠.
가장 많이 삼재를 겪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모르실 거예요.
네.
내년에도 또한 조금 초반까지는 각자 각자 나이에 맞는 힘듦이 남아있지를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몸수전이 조금 남아있습니다.
네.
약간의 사고수도 따라 들어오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부디부디 몸 조심하시고 남은 달 얼마 남지 않았지만 여러분들 조심하고 내년에도 이제 소와 범이 치는 형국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이제 범한테 소가 물려 죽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요거를 조금 짚어드리기 위해서 천간이가 여러분들 앞에 잠깐 얘기해 주는 것이니 부디부디 내년 한 해 초반 대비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이 소띠분들이 우직한 맛이 있잖아요.
네네네.
우직하기 때문에 조금 너무 우직한 게 흠이 되는데 뿔을 다신 소띠분들이 있을 거야.
네. 네.
이분들 뿔로 자기가 자기 뿔을 꺾는 형국이 돼요.
네. 어,
자기 뿔을 잘 지키라는 얘기입니다.
네네네.
왜냐하면 내년에 범띠하고 소띠가 좀 치는 형국이잖아요. 입을 조금 다물어야 구설이 잦아든다.
네.
구설이 있음으로 인해 주머니에 돈이 나갈 거냐, 관재가 들어올 거냐, 이런 것들이 약간 보이기 때문에 입을 조금 닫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소띠분들한테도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삼재 겪느라 수고하셨어요.
네.
이제 아마 내가 보는 소띠들이 가장 사업을 하시면서 사람이 들고 날면서 아마 좋은 결실을 맺으신 분들도 있었을 거고 또한 손실도 크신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네. 네.
올 한 해 남은 몇 달 남지 않은 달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 초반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기운 내시라고 천간이가 이 자리에 섰으니까 내년을 위해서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